안녕하세요. 김포에 거주하고 있는 32살 여성입니다. 저는 23살의 나이에 결혼을 했었고 25살에 이혼을 경험했어요. 재택근무로 책 표지를 디자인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고정적이진 않지만 300만 원 정도 번답니다. 전에는 세상 물정을 몰라 앞만 보고 사는 답답한 인생이었지만 한 번의 쓴 경험 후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 중이에요. 물론 현재는 지금의 남편과 재혼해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요. 제 인생의 큰 오점이자 실수인 그 사건으로 인해 인생의 쓴맛을 알게 되었고 사람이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조심하게 되는 습관이 생겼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면서 얼떨결에 고아가 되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친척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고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죠. 학교에서 급식비와 학비를 지원해준 탓에 조금은 여유 있게 학교를 다닐 수 있었습니다. 저희 집이 돈이 많은 집은 아니었지만 가정이 화목했고 저는 부족함 없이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세상에 혼자 남았다는 사실에 두려움과 무서움을 느낀 저는 돈부터 벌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대학은 생각도 안 하고 돈이 되는 일이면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 하루에 4시간 자면서 일을 했는데 새벽에는 학원 청소를 했고 주간에는 디자인 회사에서 사무보조, 저녁에는 식당 설거지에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같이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알게 된 친구가 저보고 돈에 환장했냐며 핀잔을 줄 정도였어요. 저는 디자인 회사에서 근무하며 처음으로 디자인이라는 것에 대해 흥미를 느꼈고 조금 늦긴 했지만 그동안 일을 하며 모아둔 돈으로 22살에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했어요. 그렇게 늦가기 대학생이던 저는 신입생들과 어울리기 힘들었죠. 그러다 전역 후 복학을 한 같은 과 학생과 나이가 있다는 동질감 때문인지 금방 친해졌습니다. 여전히 아르바이트를 했지만 대학생활을 하며 나름의 로망이 있던 저는 그 남자와 사랑의 감정이 싹 텄고 만난 지 1년 반 정도 되었을 때 결혼을 결심했어요. 그렇게 어리다면 어린 나이인 23살 끝자락에 그 남자와 결혼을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결혼을 왜 했나 싶고 아이가 없던 것이 다행이다 싶네요. 아무것도 몰랐을 때라 저에게 가족이 생긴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시어머니로부터 싫은 소리를 들어도 헤헤 웃을 정도로 저는 정말 바보였습니다. 일찍 부모님을 여인 탓에 시어머니가 제 엄마라고 생각하자고 다짐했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시어머니는 여자는 밖에서 일하는 것보다 남편의 내조를 잘 해야 한다며 남편을 떠받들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죠. 옛날 사고방식을 가지신 분이었던 터라 성질이 조금 급하셨어요. 저를 볼 때마다 손주가 빨리 보고 싶구나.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소식이 없니? 라고 묻곤 하셨죠. 하지만 남편은 제대로 된 직장을 잡지 못하고 갈팡질팡을 하고 있는 상태였죠.
결혼한 마당에 언젠간 아이까지 낳아야 해서 저대로 답답한 마음에 남편에게 한마디 했어요. 자기야, 구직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건 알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자리는 잡아야 하지 않을까? 우리도 언젠가는 아이를 낳을 테고 그러려면 미리 준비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러게, 나도 취직을 빨리 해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그래도 자기는 좋겠다. 평이 좋았나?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직원으로 스카우트 제의라니. 제가 조언을 해주니 남편은 씁쓸한 표정으로 잠시 다녀온다며 밖을 나가더라고요. 그러고는 잠시 뒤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왔는데 매우 화가 난 목소리였어요. 너 이년 남편 기를 살려줘도 모자란 마당에 우리 아들 기를 죽여? 네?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기를 죽이다니요, 어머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이도 못 낳는 년, 근본도 없는 년이 어디다 대고 하늘 같은 남편한테 충고질이야? 네 죽은 애미가 그렇게 가르치던 뭐라고 했길래 애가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 어? 어머니 별말 안 했고요. 앞으로 살면서 아이도 낳을 거고 한데 직장 빨리 잡아야 하지 않겠냐고 저 그 말한 게 전부인데요. 부모가 없어서 그런지 배운 게 없어서 그런 건지 너는 머리가 없니? 남편을 떠받들고 살아야지. 너는 회사 다닌다고 유세 부리는 거냐 뭐냐? 그놈의 회사가 뭐라고. 시어머니가 어느 날부턴가 저에게 막 막말을 하더라고요. 아마 제가 남편에게 충고를 한 뒤부터 그러는 걸 보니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신세 한탄이라도 했나 봅니다. 시어머니 말대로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저에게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들어 자존심에 금이 갔는지 그 뒤로는 약간 저를 대하는 것도 달라지더라고요. 저를 귀찮아한다고 느낄 정도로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시어머니도 저를 더 깔보기 시작하셨고 부모도 없이 자라 근본도 모르는 년 이라며 항상 막말은 기본 옵션이었고 저를 구박하지 못해 안달난 사람 같았죠. 결혼 후 저는 디자인에 대한 꿈을 포기하고 시어머님 말대로 내조를 위해 일을 관둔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취직을 했다며 대기업은 아니지만 알아주는 회사에 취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기뻐하며 고기 파티까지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회사 생활도 잘하고 내가 앞으로 가정에 충실할게. 그동안 고생 많았어. 라며 앞으로 잘 살아보자고 화이팅을 외치더라고요. 그렇게 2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남편과 시댁과 저는 원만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예, 이제 자리도 잡았으니 손주를 좀 안겨줘야 하지 않겠니? 시간도 얼추 지난 것 같은데 자리도 잡았으니 이제 슬슬 준비해야 하지 않겠니? 네, 어머니 노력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시어머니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었기에 저는 남편에게 같이 노력하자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웬일인지 남편은 저에게 쌀쌀맞게 대했고 예전에 비해 많이 무뚝뚝한 모습이었습니다. 아이가 생기지 않자 시어머니는 저를 닥달하기 시작했고 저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었어요. 여보, 요즘 무슨 일 있어? 회사 일 많이 힘들지? 라며 다가가려 해도 피곤하니까 말 걸지 마. 그만 자자. 집에서 집안일만 하는 사람이 뭘 알아? 라며 무시하더라고요. 그렇게 대화는 자연스레 단절되었고 저도 점점 지쳐갈 즈음 시어머니가 일하는 남편한테 잘 좀 해라. 남편은 무릇 아내가 하기 나름인데 고생하는 내 아들 먹이라고 보약도 잔뜩 했다. 회사에 두고 먹으라고 했으니 갖다 주렴. 이라며 보약을 전해주라 해서 남편의 회사에 갈 일이 생겼죠. 로비에서 아무리 연락을 해도 받지 않아 안내 직원에게 전달을 부탁하고 밖으로 나왔는데 남편 차가 앞에 서더니 웬 여자와 함께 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설마 하고 택시를 잡아 남편 차를 따라가 보았는데 믿기 힘들게도 대낮에 모텔로 들어가는 겁니다. 끝까지 쫓아가서 사실 확인을 하고 이혼을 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안타까웠죠. 그때도 바보같이 저는 설마 아니겠지 하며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야근을 한다며 12시가 다 돼서야 집에 들어왔고 주말에는 출장을 가야 한다며 저보고 짐을 싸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출장짐을 싸고 빨래를 하며 옷을 뒤적거렸는데 여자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낮에 있었던 일 때문인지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다고 남편에게 물어보자니 속 좁은 여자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버텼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며 버텼죠. 그렇게 다음날 아침 남편이 출장을 가고 주말에 혼자 커피를 한잔하며 쉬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는 겁니다. 전화를 받았는데 웬 여자였어요. 안녕하세요. 좀 만났으면 하는데요. 조한국 씨 와이프 되시죠? 저 김미란이라고 하는데요. 저랑 좀 만났으면 해요. 긴히 할 말도 있고요. 전화를 받는 순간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전화를 한 사람은 바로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는 내연녀라는 것을요. 그날 저녁에 집 근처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커피숍에 미리 나가 앉아있는데 곧이어 그 여자가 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전화드렸던 김미란입니다. 조한국 씨 와이프? 네, 제가 조한국 씨 와이프 되는 사람이에요. 무슨 일로 저랑 보자고 하신 건가요? 용건만 간단히 하죠. 저도 길게 말 안 할 거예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저 임신했어요. 그 사람 아이고요.
저희 사랑하고 있으니 헤어져 주세요. 네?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죠? 그 사람 아이를 가졌다고요? 근데 그거 알아요? 지금 그쪽이 내 남편 만나는 거요. 그걸 불륜이라고 하는 거예요. 불륜인 거 알아요. 그러니 헤어져 달라는 말이에요. 그럼 불륜이 아닌 게 되잖아요. 저 한국시 아이도 가졌고 그쪽은 아직 뭣도 없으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떠나요. 어이가 없네요. 뭐가 그렇게 당당해요? 나 만나는 거 한국씨도 알아요? 오늘 들은 이야기는 못 들은 걸로 하죠. 남편이랑 얘기해볼게요. 어이가 없어도 너무 없네. 그렇게 커피를 다 마시지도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집까지 무슨 정신으로 들어왔는지도 모르겠고요. 집에 오니 슬프지도 않고 화도 안 나고 직접 내연녀를 만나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 확인도 했는데 오히려 아무런 기분도 안 들고 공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창밖을 보며 멍 때리고 있는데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넌 주말인데 남편이 집에 없으면 시댁에 와서 좀 커들고 해야지 연락도 안 하니? 라며 말을 하는데 그저 듣고 가만히 있으니 열을 받으셨는지 늘 하시던 레파토리로 욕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죄송하지만 저 힘드니까 이번에는 좀 쉴게요. 이년이 미쳤네. 근본도 없는 년이 커져줬더니 이제는 시댁을 나몰라라 하네. 뭘 배웠니 너? 어머니 나중에 전해주세요. 끊을게요. 수화기 너머로 온갖 욕설을 내뱉으며 소리를 지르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남편에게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받지 않았고요. 바쁘니 나중에 연락해 라는 문자만 올 뿐이었죠. 시어머니에게 이런저런 일을 다 이야기하고 이혼할 거라는 말을 장문의 문자로 보냈어요. 또 그 목소리를 들으면 저도 열불이 날 것 같아서 꾹꾹 눌러 담아 썼습니다. 어디 갈 힘도 없었고요. 다음날 아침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하셨는데 가관이더라고요. 내연녀가 있다는 사실과 그 내연녀가 임신까지 했다는 사실에 잠시 당황하셨지만 이내 남편의 편을 들며 아나무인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 건지. 남자가 큰 일을 하다 보면 밖으로 눈을 돌릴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너는 못 가진 손주도 대신 가져줬잖냐. 그리고 너는 그동안 네 남편이 고생할 때 집에서 혼자 뭐했니? 그것도 다 네 업보다. 어머님, 지금 그게 저한테 하실 말인가요? 바람을 피웠고 내연녀가 애까지 있는데 감싸다니요. 이런 경우가 어딨나요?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 할 일인데 지금 그 사람이 잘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너한테 해준 게 있고 걷어줬으니 그런 건 아무런 흠이 아니다. 네가 이해해야지.
이런 말을 들으며 충격 아닌 충격을 받고 너무 뻔뻔한 시어머니의 태도에 저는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틀리게 살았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저런 말을 들으니 제가 지금까지 무얼 했나 싶고 돌아가신 부모님한테 너무 죄송해서 차마 죄송이라는 말도 꺼내기 어렵더라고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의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어요. 그렇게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오고 나서 나 사실 그 여자 만났어. 너 많이 사랑한다더라. 아이도 생겼다 그러던데 이혼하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가 걔를 왜 만나? 이혼은 절대 안 돼. 내가 해결해볼게. 해결은 무슨 해결이야. 아이를 가졌다는데. 깔끔하게 이혼하자. 더 말할 것도 없어. 안 그래? 나를 찾아올 정도면 아주 대단한 각오를 했던 모양인데 넌 모르고 있었나 봐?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아, 몰라. 이혼은 절대 안 되고. 회사에 소문이라도 나면 어쩔 거야? 감당할 수 있어? 내가 감당을 왜 하냐? 네가 감당해야지. 네 새끼인데. 나야 이혼하면 끝이야. 사람들이 무섭니? 불륜이 잘못된 건지 알긴 아나 보네. 그럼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면 안 되지. 처음에는 좋은 남편 이미지를 놓치지 않고 싶어서인지 이혼에 대해 많이 생각하는 눈치더라고요. 가만히 있을 제가 아니었죠. 아주 감사하게도 그 여자가 제게 메시지로 초음파 사진을 비롯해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을 여러 장 보내면서 헤어져 달라고 말하는 바람에 그 자체가 증거가 되었죠. 그래서 그걸 빌미로 회사에 대자보를 붙여서 얼굴 팔리고 싶지 않으면 곱게 이혼하라고 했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먼저 이혼서를 갖고 오더라고요. 우리 이제 그만하자. 서로 질질 끌으면 좋을 거 없잖아. 내가 책임져야 할 아이도 생겼고 서로 갈 길 가자. 그렇게 결혼이 가벼운 거였으면 왜 나랑 했니? 그 여자랑 하지. 그동안 좋았겠네? 원하던 아이도 생기고 나를 피했던 이유가 이거였어? 젊었을 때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 진짜. 우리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위자료는 두둑히 챙겨줄 테니까 어디 가서 이상한 헛소리 하지 마. 너나 잘하세요. 이혼하는 게 아니라 너는 이혼 당하는 거야. 뻔뻔한 새끼야. 그렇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진짜 남남이 되었는데 시어머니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혼해도 너는 갈 데도 없는 고아야. 거둬준 은혜를 끝까지 모르는구나. 없는 거 거둬줬더니 고맙다고 하지는 못할 망정 끝까지 그 돈을 받아. 그 돈이 내 돈인 건 알아? 네가 위자료를 왜 받아? 네가 잘했으면 남자가 밖으로 안 나돌지. 진작에 잘하지 그랬니요? 어머니, 아니 아줌마, 그 사람 불륜으로 소송해서 더 뜯어내 볼까요? 증거 아직 제 손에 차고 넘치는데 본인이 바람폈다고 말한 거 다 녹음했고 멍청하게 그 여자는 사진까지 보내던데요. 위자료 1억으로 끝내는 거 다행으로 아세요. 남은 여생 구치소에서 보내고 싶으면 계속하세요.
뭐? 아줌마? 야, 이년아, 너 말 다 했어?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그러냐? 해볼 테면 해봐라. 끝까지 남의 집안 망쳐먹고 네 갈 길 가는구나. 어디 한번 해봐. 그 말 후회하지 마세요. 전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깐요. 사실 남편에게 위자료로 1억 정도를 받았거든요. 지가 유책 배우자인데도 제가 나중에 딴 말 할까봐 입막음하려고 두둑하게 챙겨주더라고요. 근데 시어머니, 아니 그 아줌마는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왔는지 저에게 종종 연락을 하더라고요. 속이 뒤집어질 대로 뒤집어진 저는 마음도 지쳤습니다. 그러고는 시어머니, 아니 그 아줌마가 원하는 대로 해드렸습니다. 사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시어머니가 저에게 퍼부었던 모욕적인 말과 폭언들 정상은 아니잖아요. 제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증거가 많이 모아졌더라고요. 저랑 통화했던 거, 메시지 주고받은 내역 모조리 다 증거로 제출해서 명예훼손 폭행죄로 고소했답니다. 당연히 합의는 없었어요. 이건 전 남편과의 문제와는 별개니까요. 그제서야 저에게 잘못했다면 용서를 비는데 저는 절대 합의해주지 않았죠. 뭐가 좋다고 저런 사람을 곱게 그냥 내버려 두나요? 예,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잠시 어떻게 됐었나 봐. 이렇게 사정할 테니 제발 고소는 취하해주지 않으련? 이 늙은이가 살면 얼마나 산다고 그러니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다오. 저한테 뭐라고 그러셨어요? 근본 없다고 하셨죠? 걷어줬다고 하셨죠? 그런 분이 저한테 하신 게 뭐가 있어요? 한 번이라도 저 가족이라고 생각한 적은 있으세요? 그리고 본인이 잘못 없다면서요. 그럼 떳떳하게 구셔야지 왜 이렇게 비굴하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절대 선처 없습니다. 한 달이 됐건 몇 년이 됐건 그 안에서 잘 살아보세요. 그렇게 시어머니는 실형을 선고받고 구치소에 수감되셨어요. 제가 무시당하며 살아온 세월과 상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죠. 그렇게 한바탕 소란이 일고 남편에게 받은 위자료로 저는 시골에 작은 땅을 구입했습니다. 나중에 늙어서 갈 곳 없으면 그곳에 집을 짓고 살자는 막연한 생각으로 땅을 샀어요. 몇 개월이 지나 그 땅이 관광단지로 개발이 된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저는 보상금을 받게 되었는데 본의 아니게 20억이라는 큰 돈이 생기면서 먹고 살 걱정은 하지 않게 되었답니다. 당연히 이 사실은 저밖에 모릅니다. 갑자기 돈이 많아져 저는 그동안 평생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았어요. 혼자 백화점에 가서 명품을 사보기도 하고 비싼 호텔 뷔페를 먹어보기도 했죠. 그렇게 이혼을 하고 무엇을 해야 할까 하고 혼자 생각 정리 겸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는데 20살 초반에 일했던 디자인 회사 팀장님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여행지에서 우연히 만난 것도 신기하고 반갑기도 해서 커피도 한잔하며 바뀐 연락처도 주고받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팀장님은 디자인에 대한 꿈을 갖고 회사에서 일하던 제 모습이 보기 좋았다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계기로 여행에서 돌아온 저는 앞으로 무엇을 할지에 대해 고민을 했어요. 그러던 찰나 팀장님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사실 조금 갑작스럽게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어렵게 용기 내서 말하는 거야. 지영 씨가 회사에 다닐 때 사실 내가 많이 좋아했었어. 그래서 고백하려 했는데 갑자기 결혼한다는 얘기 듣고 얼마나 충격이었는지 몰라. 결국 마음을 접긴 했었지만 제주도에서 다시 만나니까 내가 다 잊은 게 아니었더라고. 이제라도 조금은 늦었지만 나랑 만나서 잘 지내보는 게 어때? 지영 씨가 싫으면 거절해도 돼. 미안해. 갑자기 이런 말해서. 저는 팀장님의 고백을 듣고 한참을 고민했어요. 이혼을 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고백을 받은 것도 그렇고 갑자기 다른 사람을 만나서 연애할 자신도 없었습니다. 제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리니 팀장님은 기다려주신다고 하셨고 그렇게 1년 정도 시간이 지났을까요? 저는 팀장님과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했고 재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저보고 다시 디자인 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해서 그렇게 동화책 표지 디자인 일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지금까지 재미있게 잘 해오고 있는 중이고요. 아, 그리고 우연히 전 남편의 소식을 들었어요. 집 근처에 자주 왕래하던 부동산 사장님이 이야기해 주셔서 알았거든요. 전 남편은 또 한 번 이혼을 했다고 하네요. 이혼 사유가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자신의 아이인 줄 알았는데 태어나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다가 자신과 혈액형이 일치하지 않았고 그거에 의심을 품은 전 남편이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친자 불일치가 나온 거예요. 처음에는 전 남편의 아이라고 우기던 여자가 유전자 검사를 하고 난 뒤 발뺌을 하지 못하자 이혼 서류를 한 장 두고 아이를 데리고 어디론가 가버렸다고 합니다. 더 이상 동네 창피해서 못 살겠다며 시어머니가 살던 집을 처분하기 위해 급매로 내놓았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되셨다고 하네요. 뿌린 대로 거둔다고 자기들이 저지른 죄값 그렇게라도 치르는 거죠 뭐. 아무튼 그런 악연을 모조리 끊어내고 이렇게 잘 살고 있으니 다행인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제 이름으로 된 작은 회사를 차려서 저만의 회사를 만들어 보는 것도 꿈이고 욕심이 조금 생겨서 일과 육아를 모두 잘하는 커리어우먼이 되는 게 소원이에요. 아직 젊다면 젊은 나이니까요. 그렇게 벌써 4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네요. 사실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이유가 제가 새 생명을 품고 있기 때문인데요. 남편도 다니는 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잘 풀리고 있고요. 시부모님도 너무 따뜻하고 좋은 분이셔서 요즘엔 정말 행복한 일상을 지내고 있는 중이에요. 내년 봄에 태어날 아이는 얼마나 귀엽고 예쁠까요? 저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알려준 남편과 시부모님, 앞으로 평생 시부모님이 아닌 내 친부모님이다 생각하고 잘 지내보려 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